자, 다음 한자는 나여입니다. 1인칭 대명사 나여. 강의를 들으니까 이 글자는 그래 베를 짜는 그 베틀에 딸린 그 북과 관계됐답니다. 그래 실 같은 거 풀어주는 거. 그래서 그것이 이제 그래 무엇을 건네주다라는 뜻으로도 의미가 나와서 이것이 이제 줄여가 되었답니다. 줄여. 그래 보면은 그래 더불여가 있는데, 그래 이 더불여는 줄여도 되고 뭐 더불여도 되는데, 그래 요 글자와 비슷한 의미로 줄여도 되고, 그런데 이것이 이제 인칭 대명사로 1인칭 그래 인칭 대명사로 사용되어서 이제 나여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여. 자, 그러면 이게 들어가는 낱말은 뭡니까? 하라 하면은 그래 천자가 상중에 있을 때 그래 선왕에 대하여 이제 어린 제가 이렇게 말할 때 여소자 이런 표현이 있다고 합니다. 여소자, 어린 제가 선왕의 유지를 받들어서 어떻다 할 때 여소자, 또는 임금이 자기 자신을 겸손하게 이를 때 나 한 사람도 할 때 여일인 이런 식으로도 사용한답니다. 그래 여일인. 자, 그리고 또 이제 나여자는 논어에도 나온다 합니다. 그래 이제 하늘이 그래 덕을, 하늘이 덕을 나에게 주셨는데, 그래, 여기서도 나여자, 그래 주셨다. 그래서 하늘이 나에게 덕을 주셨는데, 환태, 사람 이름, 환태가, 그래, 뭐, 어찌 하겠는가? 그래, 어떻게 뭐 하다 할 때는, 그래, 여하스마 되겠습니다. 어떻게 뭐 하다. 그래, 나에 대해서, 그래, 그래서 천생 덕의 하늘이 나에게 덕을 주셨는데 환태가 그 어찌 하겠는가? 그래, 그 어찌, 나에게 그 어찌 하겠는가? 자, 그래, 고생했습니다.